안 되겠지.
맛있겠다.
올빼미야?
어, 올빼미.
리셉션이 어디야? 우와. Wow. Wow. 음.
잘 먹겠습니다.
항공샷이야 이제?
어, 드론 띄워야 될 것 같은데?
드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먹자.
짠.
찍었어?
네.
어, 벌써?
네, 목소리도 들어가고 있습니다.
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이번 영상 망했다.
어 그럼 그럼 그럼.
줄인 거 맞아? 그냥 끈 거 아닌가?
이거 이거 맞아? 아 이거 꺼도 돼.
그냥 꺼라 화이또.
물리학님이 채팅방을 나가셨습니다. 그 위에는 안 되지.
왜?
세 개 위에서가 세 개는
세 개, 세 개.
아, 전 이렇게 세 개가 완성되면 된다는 줄. 이거 맞.
어, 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
야, 너 빌런이었어?
죄송합니다. 오 이게 안 넘어진다고?
와.
샥. 여보 빨리 빨리 샥.
멀리 안 나갑니다.
빨리 샥.
나와줘라, 마중 좀.
멀리 안 나갈게. 여기 이러고 있을게. 어, 아, 이게 어 그렇게 어, 체열을 잘한다.
오? 오, 오 수술방 간호사.
우와.
우와.
봤나?
아, 언니를 응원하면 안 됐었다.
안 되네.
그 건들 건들지 마라.
건드리지 마라 너.
괜히 너가 독박한다.
그냥 그대로 놔둬라.
독박습니다.
그냥 가만히 있을게.
안 하는 게 좋을 듯하다.
그거 할 때 얘 어땠어?
얘 괜찮은 것 같아.
괜찮았지?
어 괜찮아.
나도 괜찮은 것 같아.
이게 말이 되나?
밑에는 답이 없다.
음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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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없네. 누구야 이러면 자기하고 결국.
아니지 난 손도 안 댔으니까.
나야?
자기가 삽시다.
아 그래? 아 그- 이래도 와 그냥 기다린 거야.
좋은 생각이다.
이거 누가 이거 톡 친 거 아니야?
아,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니.
나였다고 한다.
야 어디까지 날아가냐? 나무 조각이.
저 영상에 다 나와 있으니까 나중에 어, CCTV
증거 증거
아 그치
어.
나중에요.
그치 돌려봐 돌려봐.
억울하지 않은 마음이 조금 있긴 하지만
많이 억울했어. 난 좀 억울했을 것 같아.
아 시작부터 무슨 짓이야 이게.
난이도 측정.
아이고, 아이고. 야생의 트롤이 나타났다. <laughs> 뭐 하는데? 그냥 그냥 빼. 괜찮아. 처음이잖아.
나는 그렇게 빼는 거 못해.
왜?
음.
주접을 싸더라고?
주접을 싸더라고.
그냥
어.
뭐가 튀어나왔는데 뭐지?
룰, 룰 파괴자. 야, 요 세 개 한 번에 빼도 돼.
첫 판이니까 아마 안 무너질 거야.
음, 공든 탑이 탑? 공든 공든 탑이 무너지랴.
탑이 무너져.
안
무너질 수도 있겠는데.
Shut up.
우와. 판 비틀어 놓으셨다 지금.
끝까지.
팔을 뒤집어 놓으셨.
와우.
척추부터 아주
직원? 직원 잘한다.
직원.
직원.
꼭 넣어야지.
자, 자, 아.
꼭 넣어야지.
예, 지워주세요.
저 남자 던지면 안 되나?
꼭 넣을 거다.
지워주 잘라주세요.
그거 직원 얘기하는 것만 붙여서 할 거다.
음, 직원 직원 직원.
아, Jenga 진짜 못하나 봐.
잘하는 걸 수도 있어.
빌런이.
아, 벌써 저예요?
응.
아무나 줘라.
그거 안 돼.
아, 어차피 팀 가르기니까.
그거 안, 아 되는구나. 미안해.
그게 너무 쉬워서 안 돼?
음, 너무 쉬워 보였어.
너가 할라 그랬어? 어 잠깐만 그거 하려고?
아이고, 아이고, 이쪽으로 기울어진 줄 알았는데.
아니 그렇게 허리 좀 맞춰줘. 얘 측만증 왔거든 지금. 그래서 허리를 좀 맞춰줘.
어, 세 개 다 빼겠는데?
뭐 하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와 다음 사람 너무 좋겠다.
뭐 하는 거야?
와,
야 그건 뭐야?
어 거기 올려놔. 오케이.
아, 쳐, 쳐도
올려. 야!
어, 어, 어.
뭐 하는데?
고양이.
두 개도 돼요.
뭐? 아 되는데.
자, 어,
이거 누나한테 안 주려고?
저놈이.
와,
저
너 나랑 팀하기 싫으니?
저걸 난전이라고. 이거 빼봐 누나.
나 나랑 팀하기 싫으니?
아 그거 그거 오.
요거 요거 요거. 어, 어, 줬잖아요.
Shut up.
이렇게.
누가 저렇게 허리만 파먹었냐?
와 직원.
여기 카메라에 내 얼굴이 저 버튼에 있잖아.
네.
다 나와.
그럼 다 안 나오는 줄 알았어.
어제 언니 저거 저 흰 거 있잖아요.
어제 내가 내가 어제 원기옥 먹으면서
어제 그 저 샹들리에가 동그라미라서 제가 이러고 있었단 말이에요.
어. 어.
근데 나 저것도 조명인 줄 알고 원기옥 이랬는데 나중에
근데 언니가 저 흰색이 조명인 줄 알고 언니 계속 이러고
아 근데 안 나왔어.
영상 보니까 그냥 혼자 이러고 있는 이상한 사람 되었다.
이러고 있는 거.
혼자 왜 이러고
혼자 이러고 있는 이상한 사람이 되었다고.
팔이 되게 길어 보이는데.
오 어깨가
아파?
근육이
세상에.
좀 있으면 이제 뉴욕 갔다 갈게요. 이렇게 할 걸.
아 그치 그건 맞다. 어
동, 동물 동물병원 하나
동물병원 하나?
하나
잠깐만 이거는 이거는 너무 이거 이거는 저기요.
아니 아니 있어봐.
예 그거
아 이것도 시간 다 가가지고 못하면 그것도 웃겼겠다.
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, 현주 누나?
남극 아유 왜?
아 저기요.
어디?
현주 누나.
아니 남겨.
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 남극 뭐 하나?
나 하나 더 해. 나 하나 더 할까?
아 남, 남극 하나 해.
미안하다.
남극 하나 해. 이거 뭐 단어 맞추기였어?
초식 동물? 베어는 육식인데 초식 동물을 잡아먹어서 베어인가?
응.
아이 그렇게 하면 다 되지. 그럼 위치도 vegetarian일 수 있으니까. 그래.
착한 소매.
Netflix and chill이나 하고 있자.
어, 싫어.
그건 알가.
싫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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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가기 싫으니.
바다의 신 두 개.
바다의 신 두 개.
바다의 신?
응.
뭐 슬래파 두 짝. 참 너무하시네.
넷, 다섯, 여섯. Study abroad. 나 유학 간다.
하나 가져가.
어디로? 한국?
유학 간다.
응.
나중에 보자.
어, 7. 나도 대학을 가겠어.
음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
음.
지 학, 여기는 학위를 가지고 시작할 수 있고 아니면 바로 직업을 얻어서 갈 수 있어.
학교 갈래, 안 갈래?
그러면 바로 직업을 얻어서 가겠습니다.
오, 이쪽으로?
오케이.
네.
뭐, 가지면 흰색.
나는 학교 안 갈 거야.
응.
1, 2, 3, 4, 5, 6, 7.
다시는 학교 가지 않겠다.
나도 바로 일할래.
그러니까 대학을 안 가서 선택을 못 하는 애들이야.
너다.
빼고 여기 애들 중에서 선택할 수 있어.
뭘? 너 이것도 살고.
네.
보라색이랑 빨간색이 나오잖아. 그러면 여기서 카드를 뽑아가지고 보라색이나 빨간색이 카드가 나올 때까지 계속 뽑는 거야.
네.
그냥 나오면
음.
음, 어허.
그게 다 다솜이 월급이 돼. 닥터를 할 것이다.
음.
후후.
뭐야, 나 그럼 닥터 못해? 아, 뭐야? 그래, accountant 할래, 이 동생은.
세속적인 친구들. 너는 뭐야?
어?
내 그거, 내 아트를.
대학 나왔는데 월급 제일 작다.
아니, accountant 너무한 거 아니야?
인생이 그래. 나 9만.
그만.
어, 예.
아니, 너무 같은 대학 나왔는데.
야 누가 같은 대학 나왔대.
어, 나 다 스무고다.
어. 너, 너 이 거지.
의사잖아요, 의사.
아, 나도 의사할 걸 accountant를 해가지고.
여보 의사하니까 좋지?
응. 좋네.
제일 꿀땡으로 갔는데.
10년이나 기다려서 이게 과정 10년 걸리면 그냥 안 할래.
내 아내가 어디 갔어?
돈 없어서 나갔어.
나 그래도 좀 있다고.
내 아내가 어디 갔어?
도망, 도망갔어?
너 그거 현실 세계 아니냐 너무.
보통
어, 어,
네, 네.
현실로 안 돌아오고 싶어 해야 되는데, 현실로
그러니까.
그러니까 나 현실로 돌아가고 싶어.
돌아와.
이 게임 언제 끝나?
야, 얘가 제 그게 아니었으면?
음.
인생 역전.
인생 역전.
잘 생각해. 왜냐하면 내가 들고 왔잖아.
야, 중반, 중반, 인생 중반부의 인생 역전.
또 누군가가 너 걸 들고 가.
네.
요거 요거.
트레이드. 나 트레이드.
내놔.
내나 이제 제2의 인생 시작이다.
나 이제 월급 받을 만하다.
자, 이제 시작이야.
아직도 있겠지.
9만 불.
6.
6.
응? 여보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
바꾼.
아니, 저기요, 월급 좀 바꿔.
응, 아직 안 지났어.
음.
어, 아니다. 나 6만 불 고시할게.
아니야, 바꿔.
얼마 됐어?
아니야.
너도 가져. 아, 너 너무 불쌍해서 안 돼. 괜찮아.
아니면 요거랑 바꾸는 건 어때?
그 입 좀 다물라. 내가 레코딩 중이라서 욕은 못하겠다만.
오, 좋다. 맨날 레코딩 해놓자.
섬에 있는 게 딱 저런
누나 소란 빼고 조금 먹어볼래?
응, 우리 가정, 엄마, 아빠, 저쪽 엄마, 아빠.
엄마, 아빠, 어머니.
가정이 셋.
아, 동물 들고 가는 거보다 피를 들고 가는 게 더 좋아요.
응, 피가 더 좋아.
아.
고도리 아빠는 어디 보지?
피 일단 쌓이면 피박이라도 면하니까. 어디 보자.
어디 어디 와
와.
웅왕, 웅왕, 웅왕.
고맙다. 나 이제 피 없음.
이 같은 게.
이거 다 소리 줄걸.
오, 오,
우와, 났다.
어!
정답.
정답! 맞다!
첫날까지 났다.
그럼 내가 다 먹는 거 아니야?
어, 자기가 다 피박 쓰는 거야. 어이?
어.
어, 어.
또 한 번 더 뒤집어야 돼.
이야.
음.
어, 아니 아니.
아니야.
아닌 것 같아요.
그건, 그건 아니야.
눈치 보는 거 너무 웃겨. 스, 스리슬쩍 같은 거 아닌가요?
이야, 잘 붙네.
오 사장 오늘 좀 되네.
오늘 선을 잡을 운명인가 보고.
아, 손
어, 아니구나.
왜?
다시 한번 뒤집어.
뒤집으시오.
어?
우와.
와, 씨, 뒤로 넘어져 너.
맞네.
어.
진짜 타짜네.
될 사, 될, 될 사람은 뒷걸음 될 혼내이다.
될, 벌써, 벌써 난 것 같은데?
될 사람은.
다 안 갔네.
Feels like I've been gone for so long, for so long, so long.